안녕하세요. 베리나이스 재석입니다. 그지 베리야. 오늘은 날씨가 어둡다.
카드를 거치대에서.
음식물 쓰레기 버리고 출근해야지. 음식물 쓰레기는 남편들이 하는 거니까. 너무 빨리 도착했다. 오늘 6시 반에 일어났네. 나도 모르게 깼네. 어, 깜짝아. 왜?
그래.
밥 먹었어?
먹으러 가야지.
먹으러 가야 돼?
심심한데 유튜브 찍으면서 아침 먹지. 아침 뭐 나오는지.
그럴까? 가자, 밥 먹으러.
아, 형, 저기 바베큐 먹네.
오늘 바베큐 하지.
오늘 하루도 파이팅.
그래야 축구 인생 얼마나 남았다고 화이팅해.
뭐야?
자, 아침.
맛있어요.
웨이트장이 좀 바뀌었어요. 이게 여기 있네. 원래 이게 저기 있었는데 저거랑 바뀌었어. 공간 활용도가 더 좋더라고. 여기 이렇게 딱, 딱 바뀌고. 아, 여기로 왔구나. 아, 여기 있었는데. 이런 것도 저기 있었는데 일로 오고.
파이팅 끝까지 최선을 다하자.
딸이랑 통화하는 중이에요.
지하는 강해. 지하는 강해. 알았지?
딸바보, 딸바보. 나는 아들인데.
지아 오늘 운동회 때 계주 달리기 열심히 해. 파이팅. 지하팀 1등 했으면 좋겠다. <laughs>
자전거 한 20분 탔으니까 이제 코어 운동하고 또 하체 운동 해야지. 루틴. 요즘 루틴 바뀌었어. 코어 운동으로.
뭐 했겠지.
저녁에?
네. 애들 많이 한다.
나는 사이드에 힘이 없어서 사이드에다 일부러 내. 아니, 발가락 사이드 있잖아. 여기다 안 하고 일부러 옆으로 주고 엄지발가락에 힘을 너무 많이 쓰는 거야.
나는 지금 이거 할 때 새끼발가락 쪽으로 중심을 둬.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되네. 나 엄지발가락에
어차피 엄지로 계속 다니고 뛰고 하니까. 이게 다음 주 월요일 어때, 동경아?
어치?
오케이. 태화강 국가정원 샬로우로 집합 장소. 먼저 커피 먹고 출발할 거야? 출발하고 나서 커피 먹을 거야?
출근하고 우리도
산책하고? 오늘 이제 점심 먹어야지. 운동 끝나고 저기 점심 먹으러 가요. 서부구장으로. 근데 여기 얼굴 부었어. 여기 현태이가 무릎으로 찍었어, 운동할 때. 이거. 아, 이렇게 고기 맛있게 먹는데 현태이가 이빨을 부러뜨려갖고 밥을 못 먹고 있어. 여기 부러졌어.
아, 이렇게 말년 소빙류 말투 같냐?
아, 너네 선생님한테야? 여기도 부었고 이빨도 부러졌네.
왜 근데 말년 소빙류예요?
치과 가야겠네. 어?
야, 이거 진짜 그 뭐라 하죠?
근데 군대 때 알지?
야.
나는 씻기 하는데 쌈장을 걷어주는 애랑 안 걷어주는 애 그게
씻기라 그러나 씻기? 응. 아, 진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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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게 제일 커.
아, 짜증나?
그 욕이 나와.
제일 커 진짜.
쌈장 걷어주냐? 아, 얘는 댐댐. 형 들어 형.
뭘, 나 지금 나 밥 못 먹었어.
이빨 부러져서 어떻게 해요?
추가, 어?
축하해요.
<laughs>
새 이빨 생기겠네.
아, 짜증나 죽겠네. 턱돌이 되고, 이빨 부러지고.
이제 영구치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제?
아, 그런가?
아직 애기라?
오늘 부딪혀서 부러진 거야?
아까 현택이랑 몰랐지? 부딪힌지도?
응, 나 몰랐어.
부딪히자마자 잽싸게 일어났거든. 골 먹을까봐. 치과 왔어. 기다려야 돼요. 아우, 탑치과 끝났어. 이제 집에 가야지. 조현택 죽여버려.